촛불 디너를 차리고 와인 잔을 놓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결혼 7주년 케이크가 빛나고 있습니다. 남편의 거짓말과 키 카드 초인종 소리. 서진이 문을 열지만 민준은 급하게 들어와 서진의 이마에 키스만 하고 나갑니다. 미안해 여보, 회장님과의 급한 계약건이야. 일시간이면 돼. 민준이 놓고 간 재킷을 걸어두려던 서진, 주머니에서 S호텔 펜트하우스 키 카드를 발견합니다. 친구의 메시지, 심장에 멈춤. 서진이 키 카드를 바라보는 순간 민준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발신자는 유라 친구. 서진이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확인합니다. 오늘 밤 자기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늦지 마. 서진은 자기 집이라는 문구에 심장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파국의 시작. 서진은 공포와 분노에 휩싸여 현관으로 달려갑니다. 촛불 디너 테이블은 그대로 남겨두고 서진은 맨발에 코트만 걸친 채 집을 나섭니다. 카드를 든 손이 심하게 떨립니다. 차를 운전하며 눈물을 흘리지만 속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서진은 불 꺼진 민준의 집별채 혹은 비밀 공간 앞에 도착합니다. 차에서 내린 서진은 심호흡을 합니다. 문을 두드리려다가 문이 잠겨있지 않음을 확인하고 천천히 밀고 들어갑니다. 서진이 현관문을 완전히 열었을 때 어두컴컴한 거실 소파 위에 유라가 서진의 잠옷을 입고 앉아 있습니다. 유라의 발밑에는 서진과 민준의 결혼사진 액자가 깨져 있습니다. 다음 쇼츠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